안녕하세요, 헬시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산소 부족 이야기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몸에 좋은 음식을 먹거나 운동을 자주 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텐데요. 이러한 노력들은 궁극적으로 내 몸 안의 산소량을 늘리기 위함인데 사람의 몸은 산소에 의존적이기 때문이죠. 세포들이 에너지 생산 등 정상적인 기능을 하고 대사의 불균형을 개선하고 손상된 부위를 회복시키죠. 그리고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있어 몸 안의 산소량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만약 몸 안에 산소가 부족해지면 세포의 기능, 대사 기능, 면역력 등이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몸을 보호하고 치유하는 자연 치유력은 각자의 몸에 설정된 산소 수준에 미치지 못하면 제대로 작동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손상이나 질병의 치유가 어려워져 만성질환으로 발전하는 것이죠. 헬스케어 삼 점 영 시대는 아프기 전에 미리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관리하는 시대이죠. 그 핵심은 바로 자연치유력으로 우리의 몸은 모든 병을 물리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현대인들의 자연치유력이 손상되어 질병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대표적인 원인이 몸 안의 산소 부족 때문입니다. 산소에 대한 잘못된 편견 중에 하나가 산소 부족인데요. 이는 주변 환경에 산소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상은 세포에 전달되어야 할 산소가 부족하다는 의미이죠. 물론 밀폐된 실내 공간에서의 오랜 생활, 운동 부족, 폐기능 저하 등 산소 공급의 문제로 저산소 환경이 유발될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산소 부족은 잘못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스트레스, 비만 등인데요. 이는 산소의 운반이나 사용 문제로 인해 더욱 악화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사람들이 저산소의 위험성을 너무 모르거나 너무 쉽게 간과하고 있지만 이 산소 부족이 질병을 유발시킬 뿐만 아니라 질병 치료를 더디게 만들고 있는데도 말이죠. 우리 모두 다 산소와 친해집시다. 산소 부족 원인은 스트레스, 운동 부족, 잘못된 식이, 과식, 야식, 음주, 흡연, 수많은 화학제품의 사용인데요. 우리 몸 안의 산소 부족과 저체온을 만들어 결국 질병을 유발시키는 것이죠. 우리 몸 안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참사를 막기 위해서는 산소를 부족하게 만드는 원인들을 제거하고 풍부한 산소를 공급해야 해요. 몸에 유익하거나 덜 자극적인 음식을 먹고 음주나 흡연 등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바꾸어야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키움으로써 내가 마신 산소가 온전히 세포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야 하고요. 그리고 등산이나 운동, 호흡법을 통해 내 몸 안에 풍부한 산소를 공급해 주도록 해보세요. 산소라는 존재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유산소 운동이나 건강에 대한 정보를 동영상 아래 설명란에 남겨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오늘도 건강하세요.